여러분, 전기매트에서 전자파측정해보셨나요? 너무 놀라지않을수없습니다. 700이넘어가는것, 이거 사실인가요? 그래서 전자파 많이 나오는 전기매트 싹 다 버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전기매트 전자파가 인체에 해로운 이유는 강한 전자파에 장시간 노출되면 세포 내 산화스트레스, 활성산소 증가 일어나 세포 손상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면 질이 저하됩니다. 전자파는 인체의 신경 자극, 전기 신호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불면, 손발 저림, 어지럼증 등을 느끼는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. 한일의료기 탄소열선 고급 전기요는 구매 후기가 58,000개가 넘는 쿠팡에서 인기 제품입니다. 일반 동선 방식보다 열이 균일하게 퍼지고 전자파가 적어서 훨씬 안전하고 쾌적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세탁도 편하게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. 커버를 분리하거나 통째로 세탁기에 넣어 세탁이 가능하니 겨울 내내 사용하고 나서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한일의료구는 전기제품 쪽에서 워낙 믿음이 가는 브랜드입니다. 제품 구매 링크는 프로필에 링크 남깁니다. 감사합니다.